안녕하세요. 기상청 오늘 날씨 예보분석관 김윤정입니다. 현재 전국이 흐리고 약하게 비 내리는 곳도 있는데요. 어디에 언제까지 내릴지 알아보겠고요. 아이러니하게도 건조함은 계속되겠습니다. 그 원인도 살펴보겠습니다. 한편 바다 날씨가 좋지 않습니다. 이와 관련한 오늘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전국이 흐리고 일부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약하게 비오는 곳이 있습니다. 위성 영상인데요. 높을수록 하얗고 낮을수록 붉게 구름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를 덮고 있는 하얀 상층운에 빈틈이 많죠. 그 사이로 보이는 분홍빛의 중층운이 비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 중층 비구름대의 실제 강수 영역을 레이더 영상에서 볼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서쪽 중심으로 에코가 잡히고 있고요. 오늘 비는 오전 중에 그치겠고 양도 많지 않겠습니다. 대기 하층이 매우 건조하기 때문인데요. 다시 위성 영상에서 대기 흐름을 추적해보면 우리나라 상층엔 고기압성 흐름이 북쪽의 건조한 공기를 동해상으로 쏟아내는 게 보입니다. 이 끝자락 상층에 쌓인 건조한 공기가 연직으로 가라앉아 동해상에서 시계 방향으로 불어나가는 고기압이 발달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건조한 공기가 하강기류를 타고 연직으로 내려와 발달한 고기압 세력이 우리나라를 점령한 건데요. 반면 우리나라에 비를 내리고 있는 이 구름대는 서해상의 약한 기압골 전면 남서풍에 의해 발생해 천천히 동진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보통은 전체적인 기압계가 함께 동쪽으로 흐르는데 요 며칠간 일본 동쪽 해상의 저기압이 이 부근에서 빙빙 돌며 계속 정체하고 있기 때문에 고기압도 계속 동해상에서 서성이며 우리나라 대기 중에 수증기를 말려버리고 있습니다. 때문에 비구름대가 우리나라를 덮어 오늘 하루 종일 전국이 흐리겠지만 이 약한 비구름대가 백두대간 동쪽으로 넘어가면 더욱 마르기 때문에 서쪽 지역 중심으로만 아침까지 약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입니다. 수도권과 충청권, 전북 동부, 경상 서부 내륙, 서해 5도는 아침까지, 강원 산지엔 낮 동안 1mm 안팎의 약한 비가 오겠고요. 강원 영서와 전북 서부, 전남권, 경상권은 빗방울이 떨어지기도 하겠습니다. 더구나 햇볕에 의해 기온이 오르면서 내리는 비가 지상으로 떨어지는 동안 대부분 말라버려 수도권과 충청권, 경상권은 오전까지, 강원 영서와 강원 영동 북부는 낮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
이렇게 비의 양이 적고 동해상 고기압에 동반된 건조한 공기가 정체하면서 우리나라는 더욱 메마르겠습니다. 건조특보 현황인데요. 서울과 경기 남부, 강원 내륙과 산지, 충청권, 경상권, 전남, 제주도 산지에 건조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특보가 발효되지 않는 지역도 역시 대기의 수분이 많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전국적으로 화재 예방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은 기온입니다. 지난밤 비구름이 하늘을 덮어 지면의 열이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막고 또 일부 열을 뱉어내면서 오늘 아침 최저기온 크게 떨어지지 않아 어제와 비슷합니다. 전국 대부분 15도를 조금 밑도는 정도인데요. 6시쯤 해가 떠도 흐린 하늘로 햇빛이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기온이 빨리 오르진 못하겠습니다. 출근길과 등굣길, 서울을 비롯한 경기권 서부와 충청권, 전라권, 남해안과 제주도는 15도를 조금 웃돌겠고 그 밖의 지역은 여전히 15도를 조금 밑돌겠습니다. 흐리고 비오는 지역도 있기 때문에 좀 서늘할 텐데요. 한낮에도 크게 오르진 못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어제보다 3, 4도가량 낮겠고요. 전국 대부분 20도 안팎, 동해안과 강원 산지는 15도 안팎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다 날씨입니다. 지상일기도에서 앞서 말씀드린 동해상 고기압과 서해상 기압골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필리핀 해상엔 태풍 수리개가 북동진하고 있습니다. 동쪽의 높은 기압계와 남서쪽의 낮은 기압계가 서로 가까워지면서 둘 사이 큰 기압차로 인해 바람이 강하겠는데요. 현재 제주도 남쪽 먼바다와 서해 남부 남쪽 먼바다, 남해 동부 먼바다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기압골은 동진, 태풍 수리개는 북동진하면서 강풍 영역도 차차 서해 남부 해상과 동해 남부 해상까지 확대되겠습니다. 특히 태풍 수리개의 강한 회전력으로 높아진 물결이 제주도 해안과 남해안까지 들어오면서 더욱 증폭돼 해안도로까지 덮쳐올 수 있습니다. 강한 바람과 높은 물결, 남쪽 해안에선 너울까지 주의해 주시고요. 한편 동쪽 고기압에서 불어오는 남동풍은 따뜻한 공기를 품고 있는데요. 때문에 동해 중부 해상에 상대적으로 기온이 낮은 해수면과의 경계에서 바다 안개가 생겨 해상교통 이용과 조업활동이 다소 어렵겠습니다. 최신 기상정보 확인하셔서 안전한 해상활동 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요약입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강력한 동쪽 고기압과 비실비실한 서해상 기압골입니다. 서쪽 지역은 아침까지 약하게 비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에도 빗방울이 좀 떨어지겠고요. 대기가 건조해 비구름대가 백두대간 동쪽엔 비를 뿌리진 못하겠지만 전국이 흐리겠습니다. 즉 건조함은 계속됩니다. 전국적으로 화재 예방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바다와 해안가에선 강한 바람과 높은 물결, 너울 또 안개로 인해 안전사고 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오늘 날씨였습니다.